안녕하세요. 입대회장 김진근입니다. 금빛 페스티벌 때 이수진 국회의원님이 오셨는데요. 우리 민원에 대해서 어저께 도의원님과 시의원님이 오셔서 민원 상황을 점검하시고 해결 방안을 모색하셨습니다. 첫 번째, 1단지와 6단지 사이에 황색 점멸등이 있잖아요. 그 부분 때문에 좌회전 차량으로 인해서, 그리고 보행자 통로가 좀 안전에 위협을 받기 때문에 그 부분 신호체계를 가동을 해서 우리 입주민들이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하시겠다고 중원경찰서와 함께 얘기하셨고요. 이렇게 같이 얘기하고 회의하고 협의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정문 앞 그늘막 설치가 되겠습니다. 정문 앞 양쪽에 그늘막 설치를 해서 우리 이제 등굣길, 하굣길에 여름에 그늘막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겠고요. 그 다음에 경로당 어르신들께서 금빛사랑 봉사회로 봉사를 하고 계시잖아요. 그런 부분도 아무래도 어르신들이 햇볕에 노출돼서 장기간 노출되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늘막 설치를 해서 우리 입주민의 안전도 챙기고 경로당 어르신들에서 봉사를 잘할 수 있도록 또 도모할 수 있음을 도의원님과 시의원님, 그 다음에 중원구청 나오실 공무원분들께 얘기해서 하기로 했습니다. 양쪽 두 군데 하기로 했고요. 지금 한 군데만 설치가 저렇게 돼 있는데 양쪽에 왼쪽과 오른쪽에 이렇게 설치를 해서 입주민들이 이제 편안한 그늘막에서 여름에 땡볕에서 있지 않고 그늘막에서 있을 수 있도록 이렇게 조치하도록 하였습니다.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고가도로를 넘어오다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유턴을 하게 되는데, 유턴 하기 전에 30km 또 신호 가속 단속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천천히 시간이 장기간 오래 걸리고 불편함이 많이 졌다는 민원 때문에 이 부분 올해 연말까지 좌회전 신호체계가 바뀌어서 좌회전으로 들어오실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렇게 좌회전으로 들어오게 되면 당연히 여기 황색 횡단보도 있잖아요. 이 부분에도 지금 황색 점멸등이 사용이 되는데 그 부분도 보행자 통로가 기다렸다가 파란색 들어오면 안전하게 건널 수 있는 신호체계가 구성이 되겠죠. 그렇게 고가, 그리고 고가에서 올라오자마자 좌회전해서 우리 금빛그랑메종 아파트로 들어올 수 있도록 구청과 그리고 중원경찰서 쪽과 협의해서 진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, 후문에 이제 이쪽 횡단보도가 꼭 필요했는데 이 부분도 디귿자 형태로 지금 횡단보도가 있는데 제일 많이 다니는 쪽이 횡단보도 없는 쪽이에요. 그래서 이 부분도 도의원 시의원님께 말씀을 드려서 이 부분 이렇게 이쪽에 횡단보도가 놓여줄 수 있도록 빠른 조치 부탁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고, 한 달 안에 아마 조치가 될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시청, 구청에서 하기 때문에 이 부분 이렇게 건널 수 있게 쪽을 횡단보도, 왜냐면 횡단보도 없으면 아시죠? 교통사고 날 경우에 문제가 크게 발생합니다. 횡단보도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지기 때문에 저희도 계속 민원을 넣었지만 안 되는 거 이번에 해결하게 됐습니다. 여기 횡단보도 딱 있고 쪽 네 군데 모두 횡단보도가 있기 때문에 입주민들이 편안하게 안전하게 통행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는 단남초 등굣길에 데크 계단이 항상 문제였잖아요. 이쪽에 부러지고 빠지고 녹슬고 이 부분을 좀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도록 저희가 개선할 수 있도록 시의원님과 도의원님과 얘기를 해서 깔끔하게 정비하고요. 아마 캐노피도 씌워지는 것 같아요. 등굣길에 이제 비 우산 쓰고 가면 이제 이 좁은 계단에 우산을 막 다닥다닥 쓰고 가게 되면 문제가 발생하잖아요. 그래서 캐노피까지 달리게 되는데 이 부분도 잘 준비해서 시의원 도의원님과 같이 준비해서 우리 단남초에 다니는 어린이들이 잘 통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야전군 교통계 교통시설 담당님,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내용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우리 시의원님, 도의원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